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바울과 바나바는 루스드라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신으로 여기며 절하려 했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함임을 증거하며 하나님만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유대인들이 쫓아왔습니다. 바울을 비방하고 박해하며 쫓아내던 사람들이 그를 죽이겠다고 뒤쫓아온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의 돌에 맞았고 사람들은 바울이 죽은 줄 알고 성 밖으로 끌어내버렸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증언했을 뿐입니다. 걷지 못하는 사람을 걷게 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돌아온 건 죽음의 위협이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랐지만 그 길은 고난과 시련의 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다시 일어나 자신들을 치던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그것은 처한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성령의 명령에 따르기 위함이었고 그것이 사도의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튿날 더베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을 제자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선교했던 도시를 다시 하나하나 방문하며 그곳에서 복음을 받아 제자된 사람들의 마음을 굳건히 지키도록 권면했습니다. 바울은 자신들을 죽이겠다고 쫓아온 그 도시로 다시 향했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기 위함이었고 동시에 성령이 부어주시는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복음으로 하나 된 형제들을 향한 애달픈 사랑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 이르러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보고합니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 일도, 능력으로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킨 것도, 그리고 사람들에게 비방과 박해를 받은 것도, 돌에 맞아 죽을 뻔했던 일들도 자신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일하심이었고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고 나의 아픔을 치유해 주시고 나를 환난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걸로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도우심뿐만 아니라 시련과 박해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안에서 뜻하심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그것도 은혜입니다. 바울은 성령 충만함으로 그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우리의 길보다 높고 우리의 생각보다 깊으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바울은 오롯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랐지만 죽음의 위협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철저히 가리고 오직 하나님만 높이는 바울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노라고 고백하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영광 받기에 합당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